안녕하세요, 해준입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이 상한가 한번 받고 끝나는 테마주라고 생각하셨다면 놓치시고 계십니다. 형지글로벌은 지금 단순한 패션 회사를 넘어서 스테이블 코인 기반 결제 플랫폼으로 변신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뉴스가 나오자마자 바로 상한가, 그리고 조정이 나왔는데도 거래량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건 누가 진짜 한번 세게 흔든 게 아니라 진짜가 들어온 자리가 어디인지 차트는 말해주고 있다는 거죠. 형지글로벌이 공식 발표했죠. 바로 형지페이. 이 형지페이라는 저, 자체 결제 시스템을 개발 중이고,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은 형지코인을 도입까지 추진 중이라고 말하고 있죠. 전국 이천 개 유통망, 육백만 고객의 일조 연매출 규모까지 이걸 한데 묶어서 자체 결제 플러스 코인 리워드 플러스 소비자 데이터 확보까지 한 번에 잡겠다는 계획이죠. 그리고 이건 지금 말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여섯 건의 암호화폐 관련 상품권 출원이 있었죠. 국내외 아이티 전문가도 영입했고 매장 도입 단계까지 진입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과정들이 이제는 실행 단계로 넘어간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아주 중요하죠. 자, 그럼 시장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유월 삼십일 최고가 삼천칠백사십 원, 이후 삼 일 거래 연속 윗꼬리 그리고 음봉 조정까지 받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칠월 삼일 거래량까지 유지하고 있으면서 현상 급등 후 빠지는 패턴이 아니라 차익 실현 이후 눌림목 구간에서 바로 재매수 타이밍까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구조죠. 즉 아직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건 숨고르기 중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급등 전까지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마지막 주 거래량 폭발과 함께 양봉까지 돌파하였고요. 아직 단정하긴 좀 이르지만 중장기 자금 유입이 시작되는 흐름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죠. 아직 주봉상 본격적인 시세는 초입 단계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들어가도 될까? 또 이미 너무 오른 게 아닐까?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뉴스가 아니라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죠. 형지글로벌은 단순 이슈에 올라탄 테마주가 아닙니다. 실제 매출을 기반으로 한 수익형 코인 생태계에서 자체 유통망을 실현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리고 차트는 말해주고 있죠. 아직도 매집의 흔적이 남아있고 거래는 꺼, 꺼지지 않았다고요. 혹시 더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아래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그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가는 뉴스보다 빠르고 기회는 뉴스 이후 남지 않습니다. 이상 해준이었습니다.